안녕하십니까. 바야흐로 구월달이 됐습니다. <laughs> 이제 큰 무덥던 그 여름도 지내가고 이제 아침 저녁을 살살하게 마늘 심는 계절이 들어왔습니다. 아, 저희 그 울산의 홍산주아 농장에서는 주아씨를 시월달에도 심고 그 통마늘 만들 주아씨는 저 시월달에 심고 요렇게 이제 채, 저 의겸에 쳐가지고 이래 굵은 씨앗이 있습니다. 굵은 씨앗은 이거 저 요거는 한 그 저 저 포트 한 구멍에 예, 비닐 그거 저 유공 비닐 한 구멍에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심으면은 지금 이제 구월 이일 날 심으면은 이게 한 삼십 그램에서 좀 나은 거는 사십 그램, 오십 그램까지도 그때 가능합니다. 만 네 쪽, 다섯 쪽 정도겠죠. 그지? 그 분화된 마늘을 그러면은 한 육, 칠 그램짜리, 오 그램부터 한 육, 칠 그램짜리 좋은 그 씨앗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. 밭은 이제 저희들이 팔월 한 중순경에 그 더운데도 이 참, 이게 이제 시범포에서는 이 다 저 거름질 해가지고 비료 맞춰 엮고 산도 측정하고 해가지고 다 요래 한번 덮어놔 봤습니다. 덮어놨고, 어, 저희들은 이래 여러 가지로 이래 실험 재배를 해봅니다. 막 예, 노지도 뿌리보고 유공 비닐에도 이런 거 보고 그 여러 가지를 거름도 많이도 해보고 작게도 해보고 이래 해보는데, 그 작년에는 요래 가지고 우리가 저 노지 재배를 해가지고 어, 한 삼십 그램 한까지 이래 좋은 이래 그 주아를 저, 저 통마늘 씨앗을 자, 그 채취를 많이 했습니다. 여, 저 종구를 채취를 많이 했는데, 그래 원래도 그러면 옆에 있는 거 요거는 요거는 어, 을김에서 요, 요거 나온 씨인데 잔씨입니다. 씨앗이 잔 거. 요거는 백 퍼센트 시월 한 초에나 이래 심으면은 백 퍼센트 통마늘이 됩니다. 그 저희들은 원래 거름을 좀 작게 하고 그래서 좀 한 시월 초나 이래 기존 예년에는 다 거름을 많이 해가지고 분구를 많이 만들었습니다. 분구를 만들어 가지고 막 이게 밀식을 해가지고 분구를 만드니까 이 정상적으로 되지를 않더라고요. 막 너무 이래 장개 쪼가리가 많이 나오니까 그거는 좀 그렇게 썩 선호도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요 굵은 씨를 가지고 줄뿌림도 한번 해보고 또 흩어뿌림도 한번 해보고 이어 저, 저 유공비닐 뿌림도 한번 해보고 그것을 오늘 잠깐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밭은 완벽하게 만들어 놓은 밭입니다. 자, 씨는 요, 요 씨인데, 자, 요거를 이 유공에다가 한 세, 네 알씩 뭐 요렇게 지금, 지금 넣어 보고 있습니다. 넣어 보고 있는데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예. 자, 요런 방법으로 씨를 넣고 뭐 너무 많이 묻으면 안 됩니다. 위에 흙을 가볍게 살살 좀 덮어주면 됩니다. 그 흙은 요 흙은 씨앗, 씨앗에 한 두세 배만 묻히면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가볍게 이렇게 심어주면 뭐 크게 어려운 점은 없습니다. 요래 가지고 이제 물 듬뿍 줘가지고 어, 마취공 같은 경우에는 부직포를 좀, 저, 부직포를 저 창각망이나 부직포는 좀 씌워 놓으면 좋겠죠, 그지? 아직까지 날이 많이 더우니까 낮에는 고온일 때는 이 비닐에 열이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이제 요쪽에는 여기는 이 고를, 고를 이렇게 깊게 타면 안 됩니다. 호미로 타시든 뭘 타시든 이래 고를 그 씨, 씨앗에 두 배에서 세 배만 묻히면 되니까 뭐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. 뿌려주면 요래 이제 뿌리고 나면은 이렇게 가볍게 또 묻어주고, 그 다음에는 물을 흠뻑 줘야 돼. 그럼 이 씨, 그거는 어떻게 하느냐, 이렇게 뭐 호미로 살 가볍게 씨만 안 보일 정도로 묻히면 됩니다. 이 뭐 큰 그렇게 뭐 저 안 해도 웬만하면 잘 나니까 놔두면은 한 구월 한, 한 이십 일이나 이래 되면은 씨가 올라옵니다. 저희들이 그래 여기도 이래 뿌리고 뿌린 데는 또 묻고 이제 이래 요래 가지고 물로 흠뻑 준 후에 뭐 오늘은 다행히 오후에 비가 온답니다. 비가 오면은 뭐 금상첨화겠죠, 그지? 비가 온다니까.
우리 묻어 놓고 비를 맞춘 후에 한 삼 일 이내로 그 농협에 가면은 스톰프라고 있습니다. 스톰프는 발을 식, 예, 저, 저, 장, 발화 억제제인데 이거는 우리 이게 저 마늘 씨는 괜찮고 풀씨가 안 올라옵니다. 그, 그거를 치놓으면은 가을에 가면 요래가 한 번 싹 치놔보면은 뭐 잡초에는 큰 문제가 없고, 내년 봄에 또 주아가 좀 자랐을 때 그럴 때 또 한번 스톰프를 지금은 한 백 씨씨가량 넣어도 됩니다. 그때는 한 오십 씨씨만 넣어가 주아 위에 쳐도 됩니다. 주아, 주아 위에 한 번 더 이래 방제를 하셔도 되고, 그러면은 크게 그렇게 뭐 어려운 점 없습니다. 그 요, 요래 놓고 물 주고 난 다음에는 비 오고 난 다음에는 창망을 좀 덮어 놓으세요. 덮어 놓으시면은 요러면은 요거는 요래 흩어 뿌린 거는 골뿌림을 한 거는 다소 좀 어, 밀식이 되기 때문에 한 삼십 그램짜리 정도 나올 거예요. 저렇게 유공에 심은 게 더 잘 나옵니다. 어, 잘 나오니까 이제 모쪼록 원래 또 마늘 농사 한번 시작해 봅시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